비투석 전문의가 투석하는 경우하고 투석 전문의가 투석하는 경우하고 삶의 질이라든지 아니면 예후라든지 이런 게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경험하신 적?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대한신장학회 홍보이사를 맡고 있는 배은희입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 투석 전문의는 어디에? 라는 주제로 투석 전문의 캠페인 저희가 벌이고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두 분 이사님들 모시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이사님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대한신장학회에서 일반이사를 맡고 있는 건양대병원 황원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신장학회 투석이사를 맡고 있는 한림의대 이영기라고 합니다.
두 분 교수님 오늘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가 투석 전문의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투석하면 뭐 혈액투석, 복막투석 하고 아실 텐데 투석 전문의 하면 뭐 신장내과 전문의랑 다른 개념이야? 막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투석 전문의가 뭔가요?
투석 전문의란 말 그대로 투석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입니다. 대한신장학회 인정하는 의사로서 1999년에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현재 투석 전문의 수는 전국적으로 1,300명 정도입니다.
그러면 투석 전문의가 보니까 신장내과 전문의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투석 전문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투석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의과대학 교육과정을 마쳐야겠고요. 그 이후에 내과 레지던트 과정을 마치고 내과 전문의를 딴 다음에 대한신장학회가 지정하는 수련병원에서 1년 이상 수련을 마쳐야 합니다. 그 이후에 대한신장학회의 심사를 거쳐서 투석 전문의 자격을 인정받게 됩니다. 이렇게 투석 전문의 자격이 엄격한 이유는 중증 환자인 투석 환자를 잘 진료하기 위해서는 투석에 대한 이해와 합병증에 대한 교육과 수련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중증 환자인 투석 환자들 관리를 위해서는 정말 투석 전문의가 꼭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투석 전문의가 얼마나 몇 퍼센트나 되는 거죠?
심평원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은 우리나라 혈액투석실에 근무하는 의사 중에서 약 75% 정도가 투석 전문의인 것으로 현재 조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투석실이 다 투석 전문의가 있는 건 아니군요. 그러면 한 번 투석 전문의가 되면 그냥 그대로 계속 투석 전문의인 건가요?
그러면 참 저도 편하고 좋겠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중증 환자분들을 보고 어려운 치료를 하고 환자분들이 정말로 생명을 다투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들을 잘 저희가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저희가 공부를 하고 또 세계적으로 새로운 치료법, 또 새로운 약이 나오면 또 적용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학회에서는 필수적으로 50시간 이상의 전문적인 투석 교육을 인정을 받아야 되고, 또 두 번째는 비윤리기관에 근무할 경우에는 또 그 자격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윤리기관, 비윤리기관이 좀 생소하실 텐데요. 사실은 투석 환자들이 많아지면서 투석 환자로서 돈을 벌기 위해서 병원을 운영하는 그런 잘못된 병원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병원들은 환자분에게 이렇게 써야 될 돈을 어떻게 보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제대로 된 치료를 잘 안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환자에게 어떤 선심을 쓰는 것처럼 뭐 교통편을 제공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편의 제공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말씀으로 환자분들을 오시게 하고 많은 환자들을 이렇게 데리고 있으면서 환자분들에 대한 정작 중요한 치료에 대해서는 미진한 경우가 있어서 그런 병원에는 결국 다 환자분들이 손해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환자분들이 그런 피해를 받는 걸 저희는 용납할 수 없고 또 그런 기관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한테는 이런 투석 전문의 자격을 유지하지 않게 엄격하게 하고 있습니다.
윤리교육이 그런 면에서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비투석 전문의가 투석하는 경우하고 투석 전문의가 투석하는 경우하고 환자분이 이렇게 삶의 질이라든지 아니면 예후라든지 이런 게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네, 그렇죠. 특히 이제 투석 전문의 이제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에는 많이 근무하고 계시고 개인 병원에는 4개 병원 중에 한 3개 병원만 근무하시고 1개 병원은 안 계신단 말이에요. 특히 요양병원이나 이런 데 갈수록 더 적으시고 입원하고 계시는 환자분인데 그 환자분이 투석을 한 10년 이상 하셨어요. 하셨는데 실제로 투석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부갑상선 호르몬이라고 뼈가 또 골절이 잘 되고 뼈가 약해지고 이런 여러 가지의 또 합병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투석실에서 투석 전문 선생님들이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수치가 보통 한 300에서 500 정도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분이 처음 왔을 때 한 3000이 넘었어요. 아유, 왜 이렇게 높게 이렇게 있었냐 했더니 자기는 계속 이렇게 3000, 2000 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약을 제대로 쓰고 거기에 대한 또 조치를 받으면 되지 않냐 했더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치료가 없다 그냥 이렇게만 얘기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한번 치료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입원시켜드려서 그렇게 치료했더니 3, 4주 안에 정상 수치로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이 이렇게 좋아질 수 있고 이렇게 빨리 치료할 수 있는데 참 내가 자기도 어떻게 보면 한탄스럽고 그래서 투석실은 앞으로도 투석 전문의한테 받아야겠다는 얘기를 함으로써 중증 환자를 보면서 이 판단해야 될 게 굉장히 많거든요. 단순히 투석을 하는 그 과정 자체만 했다고 그래서 환자를 온전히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의 제반 상황을 또 다 관리를 하고 또 그런 것들을 세계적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는 교육을 잘 받은 그런 투석 전문의가 계셔야 되기 때문에 투석 환자분들은 투석 전문의가 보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게 되겠죠.
우리나라 네 군데 중에서 지금 한 군데가 투석 전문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외국은 좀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 다른 나라는 어떤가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투석 치료는 환자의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또 심장질환, 뇌졸중, 감염과 같은 합병증들이 잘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적이고 엄격한 치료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해외 여러 나라에서도 혈액투석실에 근무하는 인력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하게 자격 기준을 이제 다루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내과 전문의로서 1년 이상 혈액투석실 경험이 있어야지 법적으로 투석 처방도 할 수 있고 혈액투석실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도 투석 전문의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요. 독일이나 홍콩이나 싱가포르 여러 나라도 법적인 형태로서 혈액투석실이 그런 인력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투석 전문의는 뭐 꼭 대학병원이 아니더라도 그 동네에 있는 개인 의원들도 다 투석 전문의가 필요한 거죠?
네, 투석 전문의는 다양한 이제 의료기관에서 현재 근무를 하고 있고요. 개인 의원뿐만 아니라 병원, 요양병원, 대학병원에서도 투석 전문 선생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의료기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만 또 일부 기관에서는 투석 전문의가 없는 기관도 있기 때문에 투석 전문의 근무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분 교수님 얘기 들어보니까 투석 전문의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신장학회에서 투석 전문의 캠페인을 하고 있잖아요. 캠페인 소개를 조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다 배지를 달고 있었는데 혹시 안 보이실까봐 제가 또 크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투석 전문의가 진료합니다, 이렇게 써있는 배지가 있습니다. 또 여기 투석 전문의라는 이게 공식 마크입니다. 그래서 투석하는 병원에 가서 선생님들이 이런 배지를 달고 있는지 아니면 그 투석실 앞에 이런 투석 전문의 마크가 달려 있는지를 통해서 우리 투석 전문의가 지금 근무하고 계시구나, 아, 여기는 투석 전문의 선생님이구나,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투석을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대학병원에서 투석을 하지만 이거는 일주일에 3번씩 꼭 해줘야 되기 때문에 실은 집 근처의 투석실로 저희가 보내드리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집 근처의 투석실이 투석 전문의가 근무하는 투석실인지 아닌지 좀 알기가 어렵잖아요. 어떻게 하면 찾아볼 수 있죠?
네네. 네. 대한신장학회 홈페이지, 뭐 우리 포털에 가시면 투석 전문의 인공신장 찾기라고 클릭을 하셔서 보실 수 있게 되는데, 대한신장학회에 등록되어 있는 투석 전문의와 인공신장실 리스트가 쫙 나옵니다. 예, 그래서 자기 사는 그런 시와 구를 써시고 그 다음에 검색하신 다음에 병원명, 그 다음에 주소, 또 전화번호, 학회 인증 등록 사업, 또 담당, 이렇게 쭉 항목이 있는데요. 학회 인증이라는 거는 뭐냐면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우수 인공신장실이라고 그래서 학회에서 이런 인증 사업을 수년 전부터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설이나 어떤 그 장비나 그다음에 안전성, 그다음에 윤리성 이런 걸 다 평가를 해서 학회 인증을 해드리는데, 인증을 받으셨는지 안 받으셨는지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또 등록 사업이라는 것은 투석 환자의 그런 정보를 학회에서 다 모아서 우리나라의 귀중한 데이터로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 잘 데이터를 이제 보내주시는 그런 모범적인 병원인지, 그리고 일하시는 선생님들의 성함이 적혀 있고 그 옆에는 투석 전문의인지 아닌지의 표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투석 전문의가 있으신 선생님들도 있지만 간혹 안 계신 선생님도 있고, 또 그래서 집 주변에 봤던 항상 봐오던 병원인데 그쪽 병원 선생님이 전문의인지 아닌지, 인증을 받은 병원인지 아닌지를 손쉽게 보실 수 있어서 투석에 대해서 가족분들이나 아니면 친척분들이나 뭐 친구분들이 혹시 투석을 하신다고 하게 되면 저기를 한번 꼭 찾아보라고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투석 전문의 그리고 인공신장실 인증제도에 대해서 두 분 이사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키콩님들께 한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투석 치료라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하지만 이제 또 투석을 하고 나면은 투석을 하는 거에서 진작 하길 잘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조금 사는 방법이 다르다 뿐이지 사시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투석 생활을 영위하시는 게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투석 전문의의 도움을 반드시 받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른 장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망가지면은 이제 이식 말고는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신장 같은 경우는 기능이 망가지는 경우에도 이식 말고 투석 치료를 잘 받으시면 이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투석 전문의 캠페인으로 투석 전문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인공신장실의 인증제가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투석 전문의와 함께 인증된 인공신장실에서 건강한 투석 하시길 기원드리고요. 오늘 구호를 마지막으로 외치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석 치료는
투석 전문의와 함께해요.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